오늘 보신 말씀은 누가복음 24장 17절 우리 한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4장 17절 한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140페이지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24장 17절 신약성경 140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해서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앞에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오늘도 그 은혜가 오늘 이 밤에 임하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예수의 이름이 축복이고 예수의 이름이 사랑의 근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시국적으로는 상당히 어수선합니다. 코로나가 다시금 고개를 들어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처음 대처했던 것보다 더 어려움이 생길 정도로 이것이 어떻게 움직여지는지 잘 알지 못해서 이제는 뭐 6차, 7차 이렇게 돼버리니까 어디서 왔는지 모르는 거예요. 하지만 그 모르는 가운데서도 우리 주님께서 이것을 종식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신앙의 믿음은 무턱대고 믿는 것이 아니라 바라고 원하고 기도하면서 믿는 믿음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만약에 종식이 그냥 그러니 없어질 거야, 이제 좀 지나면 없어질 거야, 이런 우리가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그 일을 하실 거야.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믿음을 갖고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은 뭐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뭐 세상 사람들은 그러죠. 아, 뭐 다 예수님이래. 다 그냥 예수님으로 뭐 되고 말고 이 나라가 어떻게 되고 저렇게 되고. 맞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얘기해요. 근데 세상 사람들도 똑같습니다. 다른 많은 사람들도 신은 믿지 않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지만 어떠한 신을 믿고 있어요. 나름 다 신을 믿고 있어서 다 할 거야, 될 거야 라는 각자의 어떠한 신앙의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17절의 말씀을 보면은 오늘 우리가 잘 아는 것 같이 이 본문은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그 모습에 누가 등장하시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냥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 이건 어마어마한 사건입니다. 이제. 그냥 평상시에도 예수님을 만나면은 앞다퉈서 나가서 만날 텐데 이것은 죽은 자가 부활한 사건이에요. 안 놀라십니까? 죽은 자가 부활하셔서 오늘 나타나신 사건이에요. 이 놀라우신 사건이 우리에게 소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대속물로 구속주로 오셨다가 다시금 부활하셨어요. 그러니까 대가를 치르신 거죠. 죄의 대가를 치른 속량하신, 오늘 21절의 말씀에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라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날 자가 사흘째라. 맞아요. 속량하고 사흘째에 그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나타나셨어요. 오늘 우리 주님이 이날이 사흘의 역사를 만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사흘째 만난 제자들의 그 모습을 보니까 서로 주고받으면서 갔다는 거예요. 서로 주고받으면서. 왜냐? 예수님의 사건이 놀라니까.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의 사건을 오늘 속량의 사건으로 바라봐야 되는데 인간의 마음은 그렇지 않아요. 아, 우리의 지도자가 없어졌어. 사라졌어. 그러니까 그들은 어깨가 축 처진 채로 아마 가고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마지막 사건을 보고 떠나고 있으니까. 떠나는 모습은 대부분 어때요? 슬프죠. 외롭죠. 기운이 없죠. 그러한 가운데서 이 두 제자가 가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두 제자가 힘없이 가고 있는데 오늘 예수님께서 나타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말씀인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참 재미있는 질문이세요. 무엇을 얘기하고 있는지를 아시면서 무엇이냐고 묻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문제를 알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문제를 알고 우리에게 그 문제를 물으시는 것은 그 문제의 답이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오늘 그 은혜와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고 오늘 그 은혜의 능력의 역사가 오늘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시기 위해서 물으시는 거예요.
물음에 답을 달고 물으시는 그 주님의 역사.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오늘 그 서로 주고받는 대화 가운데 부활의 날을 얘기하는 것이냐? 소망을 얘기하는 것이냐? 이제 대속물로 돌아가신 예수 이후에 그 사흘째 된 날에 소망을 얘기하는 것이냐? 아니요. 우리는 많이 들었는데도, 그 얘기를 듣고 있었는데도 소망의 사흘째를 만나지 못해요. 준비하지 못해요. 모세 때부터 주님은 기록했다고 얘기했어요. 오늘 27절의 말씀에 보니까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성경에 쓴 바, 아니 내가 그때 그때부터 얘기했지 않았냐. 그런데 오늘의 현실의 사흘째 되는 날은 어떻게 보면은 그 말씀이 모세 때부터 내려온 말씀이, 그 선지자 때부터 내려온 말씀이 이루어진 것이 그들에게는 놀라운, 정말 기쁘고 놀라운 일의 날이 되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보이지 않으니까 오늘 성경에도 보면 그들이 가리워졌다고 했습니다. 오늘 30절의 말씀에 보니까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오늘 이 말씀은 이전에, 오늘 이 축사의 사건이 있기 전에 그의 눈이 가리워져 있었어요. 그 가리워져 있는 눈이라는 것은 가리워져 있는 심령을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가리워져 있기 때문에 모세 때 선지자 때부터 얘기할 때 그때부터 얘기한 그 사건이 오늘 이루어진 사흘째 되는 날인데, 기대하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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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날인데, 아니 너희 둘은 왜 이렇게 기운 없이 걸어가고 있는 거야? 도대체 무슨 얘기하는 거야? 어? 니네 무슨 얘기하면서 가는 거니? 사람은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도 기도하고 자리에 일어나서 다시금은 그 현실로 들어가면요, 또 가리워져요. 왜? 사람이니까. 저도 그렇습니다. 목사님 저도 기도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할렐루야 하면서도 일어나면서 <laughs> 아이고 아직도 이 문제 살아있네. 아, 아직도 이 문제가 내 눈에 보이고 있네. 아직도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네. 가려지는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 문제가 살아있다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왜냐? 오늘 주님이 그들의 눈을 밝혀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들의 눈이 밝게 하기 위해서 오늘 주님이 그를 찾아가 만나주시고 그들을 통하여서 제자들에게 다시금 그 부활의 예수를 알린 거예요. 무덤에 머물렀던 그 세 여인들이 다 제자들에게 얘기했잖아요. 얘기했으니까 막 베드로가 뛰어가가지고 보니까 그냥 세모파? 어? 없어요, 없어. 근데 그것이 정말 그들이 기대하고 기대하신 그날이 되어졌다고 해서 놀라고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없네, 실망하는. 우리의 눈이 밝아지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안이 열려라, 영안이 열려라. 이게 이게 뭐 미신이고 뭐 귀신을 보고 유령을 보고 이렇게 흔들린 형상을 보라는 게 아니에요. 말씀을 보라. 모세 때부터 선지자 때 얘기했던, 말씀했던, 기록했던 그 말씀을 보라는 거예요. 말씀을 보지 않고 형상을 보니까, 말씀을 보지 않고 말씀을 기록한 말씀을 듣지 않고 형상을 보니까 무덤이 비었어요. 아니, 당연히 비었죠. 부활의 예수님인데. 그런데 그들은 사라진 예수님으로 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마음이 가리워지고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걸으면서 힘들어요. 그러니까 19절에 또 재밌어요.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아니, 17절에 말씀했잖아요. 서로 주고받고 있는 얘기가 무엇이냐 무엇이냐 물어봤어요. 그러면서 19절에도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그만큼 그들의 대화의 내용은 부활의 예수의 흔적이 나오지 않은 거예요. 우리에게 또 물으실 거예요. 나야, 나야, 나라고. 모세 때부터 얘기했고 기록된 나야 라고 얘기하지만 그렇게 묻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냐? 무슨 일이냐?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찬양으로 막 그냥 뜨거워지는 것 같아요. 막 기도해서 뭔가가 해결되고 그냥 천군만마를 얻은 것 같아요. 그런데 자리 떠나서 갈 때 한두 분의 어깨를 보러 보면은 그 어깨가 다 꺼져 있어요. 왜냐? 오늘 가리워진 거예요.
오늘 19절에 무엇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이름이 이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그들이 아쉬워하는 거죠. 그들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얘기하고 있는 싶어 하냐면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예수를 얘기하고 싶어요. 부활의 예수님으로 오늘 무엇이냐 무엇이냐 묻고 있는 그 예수님을 만난 게 아니라 같이 대화 가운데 있으면서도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마음과 그들의 눈은 무엇을 보고 있느냐? 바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보고 있는. 20절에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오늘 우리가 회복되어진다는 것은요, 맞아요. 보이는 상황은 맞습니다. 하지만 보이는 상황 뒤편에 있는 언약을 믿으셔야 돼요. 그게 말씀이에요. 상황 뒤편에 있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는 것. 바로 21절에 보니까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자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 시체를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고 하는 천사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아니, 이 정도 들으면은 그 두 사람의 반응은 어때야 될까요? 우리가 얘기하는 기세 등등. 이야, 드디어 오늘 이 사흘째 예수님이 살아나셨어. 야, 살아나셨어, 살아나셨어. 우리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니까. 그들이 주고받는 이야기가 기세 등등하게 그들의 심령이 살아나고 그들이 가리워 있는 것이 밝아지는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얘기의 사건이 아니라 오늘 말은 다 맞는 것 같아요. 우리 신앙생활에 보면요, 틀린 말로 문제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왜냐, 틀린 말은 틀린 거니까. 틀린 말은 틀렸기 때문에 문제되지 않아요. 그런데 맞는 말이에요. 아무리 들어봐도 맞는 말. 지금 시국 보세요. 어떨 것 같아요? 앞으로 탄탄대로입니까? 어떠실 것 같아요?
힘들고 어려운 길밖에 보이지 않아요. 힘들고 어려운 길밖에 보이지 않아요. 지금 뭐 실업자 문제뿐만 아니라 모든 게 문제예요. 아니, 건국 이래 학생이 학교를 안 간다? 지금까지? 아니, 안 가는 게 아니라 못 간다? 이런 어마어마한 사건이 있었습니까? 학생이 학교를 못 가고 있어요. 아니, 이제 뭐 우리가 뭐 IT가 발달돼서 정말 우리가 이 정말 컴퓨터가 발달돼서 가정에서 뭐 그냥 공부하는 그러한 시대, 맞아요. 그런 시대도 시대겠지만 이것은 어두 힘든 가운데, 문제 가운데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거지, 어떤 수준이 되어지고 환경이 되어져서 지금 그 일을 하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어떻게 해서든 공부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상황에 이른 거지, 이제는 그만한 시스템이 돼가지고 집에서 공부해도 얼마든지 공부가 되게끔 되는 그 시대는 아니야. 지금 캄캄합니다. 아무리 뭐 소망과 긍정을 얘기하고 싶어도 확률이라는 거 있고 통계라는 게 있는 거예요. 확률적으로 통계적으로 뭐 회복의 시간들을 어떤 데서는 뭐 24년, 2023년, 25년 그렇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 그쯤 되면은 또 이러한 사건들이 오지 않을까. 완전 해결이 아니라 조금 소망을 갖게 하지만 소망을 갖는 순간에 오늘과 같은 문제도 다시금 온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온전한 해결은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은 오늘에 온 이 문제들은 시작의 문제예요. 시작의 문제. 그러니까 이 코로나 문제라든지 이 바이러스 모든 문제들이 백신 나오기 전까지는 어려움이 겪습니다. 어려움이 겪어요. 우리가 이전에 우리 감기라는 것도 그랬어요. 우리가 감기 예방주사 맞고 막 이러는 게 이게 없어지지 않아요. 근데 옛날에는 이 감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었어요. 근데 예방주사가 나오고 뭐 지금 좋은 약들이 나오니까 지금 이렇게 감기하면 빨리빨리 고쳐지고 회복되어지고 어느 정도 앓다가 말지만 가장 무서운 질병 중에 하나가 지금까지도 감기예요. 그래서 코로나19도 감기 증세. 그럼 호흡기로 타고 들어와가지고 어려움까지 또 겪게 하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의 이루는 역사가 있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보이는 현상 뒤에 있는 언약의 말씀을 꽉 붙잡아요. 왜냐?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자입니다. 오늘 그 은혜가 우리를 다시금 세상을 밝게 할 수 있는 은혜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세상은요, 점점 캄캄해질 수도 있어요. 뭐 좋아지는 것도 많겠지만은 점점 어려움이 이제 생길 수 있습니다. 많은 학자들이, 과학자들이 말하기를 앞으로 더 편해지고 더 빨라질 수도 있지만 더 어려움의 문제도 같이 온다는 거예요. 지금보다 더 어려움의 문제도 같이 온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다시금 이제 그 시대도 우리가 살아야 되잖아요. 어떻게 우리 자녀의 시대에 놓고 지나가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다시금 말씀을 현상 뒤에 역사는 그 생명의 말씀이 이젠 드러나야 돼요. 그래서 말씀을 빛과 소금이라고 해요. 가리워지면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시대에 우리 크리스찬들이, 믿음의 사람들이 정말 이 나라 이민족을 위해서, 코로나19의 종식을 위해서, 소멸을 위해서, 확진자들 치료와 회복들을 위해서, 어려운 경제를 위해서, 이 나라 문화와 어떤 경제와 군사적인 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지금 다른 당파 싸움 할 때가 아니라 직관하고 있는 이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기도할 때를 얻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님이 함께했던 그 두 제자들이요, 32절에 보니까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 눈이 밝아졌어요. 그러니까 눈이 밝아지니까 그들의 마음에 뭐가 들어와요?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신 그리스도 예수. 이제 드러나는 거예요. 여러분, 가리워진 거, 우리를 가리우는 것은 내 눈을 밝히 밝아져서 밝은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에, 거룩의 말씀에 우리 눈이 띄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역사가 우리에게 임하기 위해서 오늘도 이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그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둠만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 소망. 왜냐? 예수님이 찾아오시는 우리가 약한 거 알아요. 막 크게 뭐 아멘 하고 뭐 믿습니다 하고 벌떡벌떡 일어나서 막 뛰는 것 같지만도 혼자 냅두면요, 두렵고 떨림 가운데 움츠러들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성경을 풀어주셔서 우리 심령이 다시금 생명의 말씀으로, 언약의 말씀으로 뜨겁게 해주신다. 그것이 능력이 되고 하나님의 권세와 권능이 되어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이 다시금 뛰어가는 거예요. 다시금 제자들에게 뛰어가는 거예요. 11 제자에게 뛰어가는 거예요. 오늘도 그 은혜와 능력의 역사가 충만하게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이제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잘 품고 이 말씀의 능력을 얻어야 돼요. 말씀의 능력을 얻어야 돼요. 이 말씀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우리 속에서 뜨겁게 뜨겁게 일어나서 우리가 움직여져야 돼요. 지금이 어떻게 보면 움직일 때, 뭐 수그러질 때, 뭐 피할 때, 우리에게는 기도할 때, 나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과 성경으로 우리의 심령을 뜨겁게 달굴 때를 오늘 이 시점에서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얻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얻어야 돼요. 그 역사가 나를 통한 우리 주님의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34절과 35절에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리신 것을 말하더라. 말하세요. 내가 예수 믿는다고 말하세요. 지금 정말 방역을 가장 잘하는 부서 중에 하나가 교회예요. 공동체 중에 하나가 교회예요. 저희도 뭐 수시로 왔다 갔다 저 소독약이 손에 잡히기만 하면은 5분 10분 또 뿌리고 또 뿌리고, 사람은 몇 명 되지 않는데 손 소독약은 얼마나 잘 다는지 몰라요. 나도 안전해야 되겠지만 상대도 안전해야 되니까.
오늘 우리에게 서로 알려주세요. 우리가 기도할 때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경으로 우리를 뜨겁게 기도할 때다. 알려주세요. 이 나라 민족이 어려울 때 교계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기도하러 가자. 기도하러 가자. 다시금 우리가 그 밤에 그 새벽에 기도하러 가자. 오늘 그 말씀이 들려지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요, 생명력이 있습니다. 살리시는 거예요. 계속 그 두 제자도 살리잖아요. 살려서 뛰게 하잖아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살리실 줄로 믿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리고 지금 어려움? 그래요. 홀로 있다고 외로워하지 마세요. 우리 하나님이 다가가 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교제 가운데 우리 형제 자매가 함께 다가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협력해서 주께 기도하며 나아가지게. 오늘의 이 누가복음 24장이 마지막으로 마무리하는 거예요. 뭐냐? 이제는 이후의 일을 우리가 감당하자라는 거예요. 부활 사건 이후의 일은 이제 우리가 감당하자라는 거예요. 감당해야 돼요. 오늘 일이 어렵고 힘든 거, 하지만 우리가 감당할 적에 주님의 말씀과 성령이, 그 언약의 말씀이 우리 이 심령 속에서 뜨겁게 성령의 불로 임하셔서 우리를 다름박지게 나아가게 그리고 선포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와 능력의 역사가 우리 은혜선교교회 가운데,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가득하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진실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와 능력의 역사가 말씀의 기록으로, 말씀의 언약으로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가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우리를 통하여서 세상에 들려지게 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서로 힘들고 어려운 그들을 붙잡으며 함께 동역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 힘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